여기 두 명의 재무설계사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사람에게 상담을 받으실 건가요? 아마도 대부분은 B를 선택하셨을 것 같습니다. B의 깔끔하고 단정한 모습에서 더 큰 신뢰를 느끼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는 것과 외모는 어떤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릴 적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외모보다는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가르침을 받아봤을 겁니다. 정말 이 말이 진실일까요? 당연히 외모보다 사람의 가치관과 됨됨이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회에서 처음 만난 사람의 마음을 단번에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모에서 나오는 첫인상과 느낌으로 상대를 판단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남녀가 처음 만나는 소개팅 자리에서도 외모가 호감을 이끌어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중국 당나라의 관리 선발 기준이었고 조선시대 인재 판별 기준이라는 신언서판에서도 외모가 첫째 조건이었다고 합니다. 미국 심리학자 엘버트 메리비안의 연구에 따르면 상대방으로부터 받는 인상은 외모가 55%, 목소리가 38%, 말의 내용이 7%에 이른다고 합니다. 대화를 통해 상대방에 대한 호감 여부를 결정함에 있어 상대방이 하는 말의 내용이 차지하는 비중은 7%로 그 영향이 미비하다는 것이죠. 제 지인은 카페를 운영합니다. 종업원을 뽑을 때 외모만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도 일을 잘하는지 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으니 그 친구는 물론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님 맞이할 땐 외모가 훨씬 더 중요하다. 외모에 따라 실제로 매출 차이가 많이 난다. 너 같으면 매출이 줄더라도 일만 잘하는 사람을 쓸 수 있냐? 라고 되물었습니다. 저는 씁쓸했지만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바람과는 다르게 외모는 우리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외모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지는 못하지만 앞선 출발선에 설 수 있는 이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출발선이 아무리 앞에 있더라도 질주하고 완주하는 것은 결국 실력이긴 합니다. 평범하고 못난 사람들은 불리한 인생을 살아야 되고 성공하기 어려운 것일까요? 화제의 베스트셀러 세이노의 가르침에서 세이노는 부티보다 귀티나게 외모에도 신경을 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머리 손질, 의상, 말투로도 당신은 변할 수 있다. 이때 부티를 내지 말고 귀티가 나도록 하라. 졸부처럼 돈과 상표만 걸치지 말고 귀족적 세련됨을 갖추어라. 그것은 온몸에서 퍼져나온다. 전화 음성, 운전 습관, 의상 코디에서도 귀티가 나오게 하라. 그것이 진짜 매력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세이노는 외모를 가꾸는 일은 부티를 내는 게 아니라 귀티를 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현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미 바꿀 수 없는 외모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은 귀티가 나게 외모를 가꾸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티와 귀티의 본질적 차이는 무엇일까요? 우선 부티는 부자스러운 차림이나 태도를 말합니다. 부티는 돈으로 살 수 있는 외적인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부자가 부티를 내는 건 문제가 되지 않죠. 하지만 부자가 아닌 사람이 타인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 과시욕으로 사치하는 것은 문제가 됩니다. 부티는 우리의 자아를 소멸시키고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자신의 가치와 장점을 잊고 남들의 평가에 의존하게 됩니다. 또 남들이 좋아하는 스타일과 방식을 따라가 결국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잃고 불안과 불만이 쌓이게 됩니다. 반면 귀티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적인 요소로 자신을 잘 가꾸어야 귀티가 나는 것인데요. 귀티는 자아를 존중하고 발전시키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격이 낮은 사람이 아무리 명품을 휘감아도 어딘가 모르게 어색하고 빈티가 납니다. 귀티가 나는 사람은 캐주얼하게 입어도 명품을 걸친 것 같고 우아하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는 부자들의 아우라, 귀티를 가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자존감을 키워야 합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흔들림이 덜합니다. 또 역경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자신의 감정이나 기분이 흐트러짐 없이 자기 관리를 잘합니다. 감정적이거나 충동적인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실수를 하더라도 모든 것을 인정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이죠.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도 수정하려고 노력합니다. 불필요한 자존심을 내세우지도 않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쌓이면서 점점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의 시선에 얽매이기보다 자신을 믿고 자신의 길을 소신있게 살아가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만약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기를 원해서 남들이 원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타인에게 주도권을 내어주고 감정적으로 휘둘리며 살아갈 것입니다. 자존감을 높이려면 항상 자기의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상은 자존감을 높이는데 효과적입니다. 팀 페리스의 타이탄의 도구들에서도 성공한 사람들이 하는 습관 중 하나로 명상을 꼽습니다. 명상은 자기 자신을 객관화하여 흐트러진 감정과 복잡한 생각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에 대해 존중과 배려를 해야 합니다. 귀티 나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나이나 직업 등 배경에 상관없이 누구나 존중하고 배려합니다. 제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만난 선배 한 분은 정말 귀티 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분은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자기가 먼저 말하기보다 경청을 하였습니다. 또 말을 할 때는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말을 했습니다. 듣는 사람의 능력이나 배경에 맞추어 어조와 어휘를 선택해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이 차이가 나는 사람들도 그 선배와는 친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 선배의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존중과 배려의 의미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며 내가 손해보고 배려받은 사람이 빛이 날 것 같지만 사실 가장 빛이 나는 사람은 배려를 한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깔끔하고 단정해야 합니다. 외모나 옷차림이 깔끔하고 단정해야 합니다. 이것은 외모가 잘나고 못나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만나는 사람의 수준에 따라 어떨 때는 씻지도 않고 대충 모자를 눌러쓰고 사람을 만나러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굴 만나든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깔끔하고 청결한 모습을 하는 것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옷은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옷의 브랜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신의 체형과 잘 어울리는 스타일로 입어야 합니다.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는다면 어색해 보이고 본인 또한 자신감이 떨어지겠죠. 또 옷은 장소와 상황에 맞게 입어야 합니다. 우리는 과거에 비해 복장이 자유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습적으로 상황에 따른 복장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로 들면 사업을 하는 사람이 고객을 만나러 갈 때는 반팔 반바지를 입고 갈 때보다 정장을 입고 가는 것이 고객에게 훨씬 더 신뢰를 줄 수 있을 겁니다. 또 안정적이고 전문적인 이미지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귀티나는 외모의 중요성과 귀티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정리해보면 타고난 외모는 바꿀 수 없지만 외모에서 뿜어지는 아우라, 귀티는 우리가 만들 수 있다. 그 방법은 첫 번째, 자존감을 높여야 한다. 두 번째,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해야 한다. 세 번째, 깔끔하고 단정해야 한다. 이렇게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귀티나는 이미지와 인품은 타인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긍정적인 메시지는 다시 나에게 긍정적인 일들이 되어 돌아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내면의 깊숙한 곳에서 뿜어져 나오는 귀티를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